컨설팅 장학은 장학 담당자와 교사 간의 수평적 관계 속에서 이뤄지고 교사의 자발성을 최대한 보장하는 장학 방법입니다. 컨설팅 장학의 기본 원리는 전, 자, 독, 일, 교, 자입니다. 전문성, 자발성, 독립성, 일시성, 교육성, 자문성. 전문성은 학교 경영과 교육에 대해 전문적 지식을 갖춘 사람에 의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발성은 의뢰인의 자발적인 요청에 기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독립성은 컨설턴트와 의뢰인의 관계는 상호 독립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시성은 컨설턴트와 의뢰인의 관계는 특정 과제 해결을 위한 일시적인 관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육성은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교육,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문성은 컨설팅이 본질적으로 자문 활동이므로 컨설팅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은 원칙적으로 의뢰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배경 그림은 전자, 독, 일, 교, 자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전자식, 독일제, 교자 만두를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제 그림을 참고하여 외워봅시다.